맑고 깨끗하고 자신있게 매일매일 행복하자.
월요일 날 방송 들으셨나요?
저 뒤에 5분 들었습니다.
그때 듣는다고 호언 장담을 하시더니 어떻게 된 겁니까?
약간 그때 뭐 듣다 보면 약간 좀 기분이 어떨까 해서 안 들었어요.
의도하에.
의도하에. 그리고 장 봤어요. 장 보고 오는 길에 5분 들었는데 아, 좀 더 일찍 들을 걸.
아하.
아, 그리고 중간에
근데 요리 굉장히 못하신다고 얘기 들었는데 장은 보시나 봐요.
아, 장 보면 이제 그 친구가 하니까.
근데 요리 못하는 사람들이 장도 못 봐요.
어머 어머.
왜냐하면 요리를 잘하면은 조리 있게 뭐가 필요한지 딱 하는데
그건 맞아요. 얘가 무슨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때 저희가 한 30분 정도쯤에 매니저한테 문자 왔어요.
얘가 뭐예요? 얘가
언니들 제발 빨리 들어봐. 오빠들이 언니들 욕 너무 많이 하고 있어. <laughs> 그렇게 문자 왔어요.
뭐 그냥 큰 얘기는 안 하고요.
네.
같은 소속사라는 거는 몰랐었어요, 저도.
아, 네네네.
근데 뭐 그냥 그분들은 슈퍼 메이저고 <laughs> 비교할 수 없는 대상이다.
이사님인데요, 우리가.
아, 저도 그 얘기도 말씀드려요. 아, 이사님이자 했더니 아휴, 그냥 호칭만 그런 거고 뭐 비교가 안 되죠라고 계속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정열군이 <laughs> 따박따박 아주 정확하게 윤주양을 속속들이 잘 파악하고 있더라고요.
네. 아, 집에 와서 되게 미안하다고 무릎 꿇었어요. 진짜로 무릎 꿇고 미안하다고 그랬어요.
오늘 그날 늦게 들어간다 그랬는데. <laughs>
<laughs> 미안하다고 문자 왔더라고요.
자, 지금까지 오늘 사연 다 만나봤는데요.
네.
윤주 씨가 10cm 초대석 방송을 못 들었다고 해서 최승아 PD가 지금 12월 1일분 방송을 급하게 공수해 왔습니다.
아, 진짜요?
네, 한번 들어봅니다.
오.
한마디 해주시죠.
<laughs> 윤주는요. <laughs> 이거 맞죠?
예.
윤주는요. 윤주도 음악밖에 모르는 바보입니다. 지금 별로 안 바쁜 시기라 자주 집에 있어서 그렇게 느끼는 것 같은데 음악 할 때도 집에 좀 잘 들어왔으면 좋겠고요. 윤주 장모님께서 하시는 곰탕이 너무 맛있어서 예, 저도 그 곰탕을 한 숟갈 먹을 때마다 참 결혼 잘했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뭔 소리야, 이거.
윤주가 아직 10cm만큼의 어떤 날개를 펴지 못해서 이 김씨 뮤직쇼에서 너무 좀 하이 텐션, 너무 과도한 어떤 디스나 비방과 어떤 그런 방송 태도를 일관하는데 좀 자제했으면 좋겠네요.
미쳤나봐. 무직쇼. 뭐야.
힘내, 너 할 수 있어. 너도 10cm처럼 될 수 있어. 수고했어, 오늘도 있잖아.
아, 머리 아파.
화이팅.
아이고, 야. 자, 어머님께서 곰탕을 잘 끓이시나 봐요.
예, 곰탕을 잘 끓여주시긴 하는데, 그걸 진짜 좋아하긴 해요. 막, 일하다가 중간에 먹고 싶다고 문자 오고 있긴 하는데.
예. 특히 요즘 같은 계절에
아, 짜증나네.
음.
따뜻한 고기 국물.
예, 맞습니다.
어떤 윤주양의 요리 솜씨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었어요.
어머니 요리.
아, 뭐, 괜찮아요.
예.
<laughs>
그리고
아, 뭐야.
예.
아, 짜증나.
열심히 하다 보면은 10cm처럼 될 수 있다. 옥상 달빛도.
근데 저 소리는 거의 한 5년째 한 것 같아요, 저희한테.
아, 5년째.
<laughs> 그죠? 거의 우리 처음 만났을 때부터 그런 얘기 했었어요.
네네. 저희가 훨씬 잘 나가고 있을 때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그 친구들보다.
아, 옥상 달빛이 더 잘 나가던 시기도 있었습니까?
예, 그랬죠. 듣보잡일 때가 있었어요. 10cm가.
그냥 뭐야, 자 이름이야? 뭐 이런 거. 자, 뭐, 몇 센치 얘기하는 거야?
그렇지.
뭐 이럴 때 있었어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두 팀이 데뷔 연도가 좀 비슷한가요?
네네네네.
네.
거의 같은 해예요?
네.
근데 저희가 좀 일찍 나오긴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공연하는 거를 그 친구들이 클럽에서 이제 아니, 오디션 보려고 와서 옆에서 봤다가, 와, 쟤네 되게 잘한다.
아, 우연히 봤대요?
<laughs>
아, 클럽 그 공연하는 오디션 어디 한번
네네네.
예, 예.
해봐.
클럽 공연. 네.
그래서 일단 통과가 돼서, 아하.
저희는 이미 오디션이 이제 돼서 공연을 하고 있었고, 이 친구들은 이제 오디션을 보려고 왔는데,
아, 통과를 못했어요.
예, 예.
네.
그런 애들이었어요. 몇 센치라고? <laughs> 그럴 때가 있었어요.
<laughs> 아, 센 사람이랑 결혼했어요. 센 사람이랑. 녹록치 않아요.